어, 자, 봅시다. 이거 다항함수다라는 말 보입니까? 문제에서 다항함수다라는 말이 나오면 항상 조, 어, 좋은 힌트다 라고 생각하십시오. 자, 일단 다항함수는 전구간 연속의 미분 가능이에요. 그리고 이 극한식을 먼저 바라본다면 분모가 영이 됐는데 수렴했습니다. 그럼 분자도 영이 돼야 된다라는 걸 우리는 써먹을 수가 있어요. 됐지? 그러고 나면 이제 이거를 처리를 해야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난 이제 로피, 여기서 로피탈 써도 된다고요. 그냥 로피탈 써. 제일 편해 그게. 다 어, 미분 가능한 함수들 맞지? 에프엑스, 지엑스는 다항함수니까 맞지? 로피탈 쓰세요. 근데 이제 나는 로피탈 쓰면 안 되니까 로피탈 안 쓰는 방법으로 간다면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, 자, 수경아, 에프엑스한테 필요한 모양이 뭐지? 어떤 의미가 생길라머? 자, 도함수, 아, 미분계수 정의 써줄게. x가 a로 갈 때 한 개를 본다면 limit x a로 갈 때 x 빼기 a분의 fx 빼기 fa, 이 모양도 그렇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a 플러스 h 빼기 fa, 이것도 그렇고 모두 다 f prime a의 미분계수의 정의입니다. 그러면 나는 에프엑스가 있어요. 그럼 옆에 뭐가 필요하냐면 에프영이 필요해요. 이해가셨습니까? 어, 이거 뭐야? 이 는 영 어디 갔어? 됐지? 어. 여기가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f 마이너스 에프영을 해줬다. 그럼 플러스 지엑스한테는 필요한 게 뭔데? 지영이잖아. 그리고 이것도 처리해야겠다. 난 내 마음대로 마이너스 에프영을 해줬지. 그럼 다시 뭐 해줘야 되는데?
플러스 F
네, 플러스 에프영을 해줘야 되겠죠. 근데 여기 에프영 대신에 마이너스 지영을 넣을 수 있어요. 그러면 내가 필요한 모양 바로 나오잖아. 이 같나? 이런 발상하면 좋아. 그럼 요렇게 만들면 이거는 f prime 영의 모양이 될 거고, 요렇게 만들면 플러스 g prime 영의 모양이 될 거고, 이게 삼이다 라는 힌트를 또 얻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이해갔지? 자, 그 다음 이거 봅시다. 자, 이것도 분모 어디로 가는데요?
영.
영으로 가죠? 그럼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됩니다. 얘 때문에요. 수렴했으니까요. 그래서 에프영 플러스 삼은 영입니다. 그러면 따라서 에프영은 마이너스 삼이고 지영은 삼인 거 알겠습니까? 요거 힌트를 좀 갖다 쓴 겁니다. 미리. 생각난 김에 바로 써버린 거예요. 자, 그럼 이것도 정석으로 풀어라고 하면 진짜 솔직히 귀찮아요. 근데 음, 로피탈 쓰는 거를 항상 추천합니다. 알겠죠?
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, 자, 극한을 구할 때 팁을 한 개 드린다면 영분의 영꼴이잖아. 그래서 살짝 복잡한 모양이잖아. 여러 개 곱해져 있고, 맞지? 자, 얘는 영으로 가는 놈 맞죠? 지 영은 영이 아니죠? 얘는 영으로 가는 놈입니까? 아니죠. 따로 버리십시오. 영으로 가는 놈끼리 묶으라고요. 이런 식으로 놔두십시오. 그러면 얘는 솔직히 여기서 바로 f' 영 해도 돼요. 왜요? 그냥 또 F, 에프 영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. 맞지? 그래서 얘는 f' 영이고 이제 얘는 그냥 그냥 대입하면 돼. 영으로 안 간다며. 얘는 삼분의 일이 되겠죠. 걔가 이다. 따라서 f' 영은 육이다라는 게 되고 여기서 보면 g' 영은 마이너스 삼이다라는 걸 얻을 수 있겠네요. 아, 다 찾았다 맞지? 다 찾았는데 또 시킨다 맞지? 여기는 h' x. 수경아 불러볼래?
F prime X 곱하기 지엑스.
네, 됐어요. 자, 곱미분이 들어가야 되겠지? f prime x gx 플러스 fx g prime x. 좋아, 잘했어. 자, 그럼 h prime 영은 얘 f prime 영 바로 하자. 육, 지 영, 삼 플러스 에프 영 마이너스 삼 g prime 영 마이너스 삼. 그래서 십팔 더하기 구라서 이십칠이 나온다. 이런 결과를 얻을 수 있다.